이제 죽기 전에 소감을 한번. 예. 자, 떨어지기 전에 마지막 각오 한마디. 자, 다시 안, 안 죽고 살아난 소감을 한마디.
드디어 탱자가 오랜 코로나 시국을 거치면서 국내 여행에 서서히 적응이 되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난 팔월 이일 우연히 함안여행 함 가볼까 해서 시작된 당일치기 여행이 광복절 연휴를 맞아 비가 오는 가운데에서도 밀양여행을 무사히 다녀왔고, 대체 어딜 가야 좋을지 몰랐던 대체 공휴일 팔월 십육일은 탱자가 전날 저녁까지 우포늪이 있는 창녕과 대왕암공원 출렁다리가 있는 울산 여행을 저울질 하다가 내일은 울산 여행 함 가볼까 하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세 번의 여행에서 자연스럽게 출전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찍사 탱자와 식용개구리와 청개구리를 구별 못하는 보사르정이 고인물이고, 오늘은 운전사 역할로 일명 장기사를 출전선수로 초빙을 했습니다. 뭐 각자의 직업이 있다 보니 시간 맞추기도 힘들고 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최대 네 명 이상 여행을 같이 가지도 못합니다. 자, 오늘도 투머치 토크 탱자가 아주 간단하게 행복한 울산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월 십육일 날 개장한 울산 대왕암 공원의 출렁다리는 정말 hot place 중에 hot place이고 팔월 삼십일일까지 공짜 개방된답니다. 그 뒤로는 어른 한 명 이천 원, 울산 시민 천 원을 받는다고 하니 뭐 그것 때문에 지금 관광객이 더 몰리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얼마 전 함안과 밀양이 조용했던 것에 비하면 울산 대왕암 공원에 가보면 혹시 코로나가 끝났나 싶을 정도로 사람이 많았습니다. 탱자가 오픈 시간 열 시에 맞추어 갔는데도 주차장이 거의 만차가 되기 일보 직전이었고 사람들이 줄을 서서 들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가면 되돌아오지 못하고 건너편으로 가야 되니 들어가기 전에 천천히 사진도 찍고 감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초빙한 장기사가 고소공포증이 있다 해서 처음에 난감했습니다. 뭐 명색이 전직 항공승무원 출신이 고소공포증이라니, 뭐 하여튼 되돌아올 수 없으니 억지로 건넜습니다. 출렁다리는 국내 최장 길이 삼백삼 미터라고 하는데 별로 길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량도 출렁다리가 더 아찔했던 것 같습니다. 건너가서 인증샷 한 장 찍고 바로 오른편으로 조금만 걸어가면 문무대왕암을 구경하는 코스가 있습니다. 여기도 정말 볼만합니다. 몇 년 전에 왔을 때 대왕암에 고양이 가족이 살고 있었는데 이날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뭐 이사 갔겠죠. 여기도 역시 사람이 많아서 전망대에서 사람에 걸거쳐서 사진을 찍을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자, 이제 대왕암 구경하고 나니 열한 시입니다. 여기서 밥을 먼저 먹을 거냐 차를 먼저 마실 것이냐, 선차후식 또는 선식후차를 결정해야 합니다.
요게 바닷바람에 하도 날리니까 파라솔.
십 초간의 열띤 토론 끝에 동선을 무시하고 커피를 먼저 마시러 가기로 했습니다.
탱자가 선택한 카페는 슬도 카페 봄, 여름, 가을입니다. 겨울은 아닙니다. 슬도 카페는 대왕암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산책로가 있어서 삼십 분이면 걸어갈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걸어가면 다시 걸어와야 되지요. 우리는 차를 몰고 갔습니다. 거의 입구까지 차가 들어가기는 하는데 굽이치는 좁은 골목을 백 미터 정도 지나게 되어 있어 나올 때 들어오는 차들과 마주치면 어쩌지 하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차 마시고 인증샷 찍고 얼른 일어섰습니다. 봄, 여름, 가을 카페 옆에 식당이 몇 개 있었습니다만 해물라면도 있고 회덮밥도 있었는데 그래도 검색해온 것이 있다 보니 보리꽃에 가보고 싶었습니다. 대왕암공원 왼쪽에 해수욕장이 하나 있다 보니 대부분의 카페와 식당이 왼쪽에 다 몰려 있습니다. 열두 시쯤에 보리꽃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주차장에 들어갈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안에 앉을 자리는 있었습니다. 주차 공간이 모자란다는 말이지요. 카운터에 주차할 데가 없는데 어쩌냐고 물어보니 대답이 식당 뒤에 망한 식당 주차장에 대면 된다고 하더군요. 어딜 가나 승자와 패자는 있는 것이지요. 보리꽃은 밀양의 행랑채와 마찬가지로 아주 토속적인 밥집인데요. 검색해서 자기 마음에 드는 집 찾기 귀찮으시면 그냥 탱자 말 믿고 한번 가볼만 합니다. 핫플 구경도 하고 차도 마시고 밥도 먹어 놓으니 이제 돌아와도 되겠다 싶었는데요. 그래서 돌아오는 길에 양산의 홍룡사란 절에 폭포 구경을 마지막으로 하고 오기로 하고 장기사가 차를 몰고 부산으로 달렸는데 잠시 한눈 파는 사이에 차가 울산 시내로 들어가서 태화강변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눈앞에 믿을 수 없이 화려한 꽃밭이 보인 것이지요. 그리고 오전에 대왕암 출렁다리와는 달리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은 정말 조용했습니다. 울산 시민들은 꽃구경보다 출렁다리 구경을 더 좋아하나 봅니다. 길을 잘못 들기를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드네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꽃 구경을 마치고 마지막으로 양산 홍룡사를 찾아가 시원한 홍룡폭포 감상함으로 즐거운 울산 여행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이제 여름 휴가도 끝나고 광복절 연휴도 끝났습니다. 이제 다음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때 되면 어디든지 가게 되겠지요?
예. 자, 손 잡아 드리도록 하세요. 자기 치마 잡아, 치마 잡느라고 손 잡을. 예. 뭐 할만하지. 이게 좀 굴리야 되는데 이걸. 예.
어, 전 아니야, 계단이 아니야. 계단 끝내면.
아, 저 아마 노란 데가, 그러니까 파란 데가 계단이고 노란 데는 아마 그건가 봐요. 그러니까 이제 계단에서 사진 찍지 말고 뭐 이제 내려가서 사진 찍으라 하는 그런 뜻이고. 예. 예. 자, 어이, 흔들리기 시작한다. 이 맛에 탄, 이제, 이제, 예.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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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흔들어 줘야 돼, 이거 원래. <laughs> 예. 에이, 에이, 에이. 아이고, 애기 겁먹었구나. 예? 괜찮아, 안, 안전전에. 어, 어. 떨어져봤자 안 죽고, 아니, 안 다치고 죽으니까 고통을 모르기야.
이게 다치서 사는 게 문제지만 죽을 필요 없는.
안 잡고 그냥 걸어가는 게 더 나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 나는 이미 어릴 때 이런 걸 터득을 했다니까.
걷는 게 더 무서워요.
그러고 또 하나 더 가르쳐 드릴까요? 빨리 걷는 게 덜 흔들려. 예, 예. 그러니까 발을 오래 가만히 떼고 있으면 흔들림을 그대로 느끼지 않습니까? 음.